어, 안녕하세요, 노브레어입니다. 오늘은 어, 오토 트렁크 작업을 하고 났더니 순정 실내등 배선이 하나가 남았어요. 그래서 그 실내 배선, 순정 배선을 하나 남는 걸 어디다 쓸까 하다 보니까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나 생겨서 실내에 그 실내 등으로 쓰이는 엘이디 등이 하나 생겼어요. 두 개가. 그 왜 도어 아래 보시면 그 웰컴 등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교체를 하고 났더니 이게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생긴 거 어떻게 쓸까 하다가 여기 안에다가 구멍을 내서 이 안쪽에다가 한번 어, 매립을 시켜 보려고 해요. 이거는 실내 내장재는 저희가 차박을 하다 보니까 철판에서 이제 이게 나사 같은 게 나와 있어서 알리에서 구매한 실내 내장재 커버고요. 여기 안에는 다행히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타공을 하고 그 후에다가 이 순정, 순정, 순정 엘이디 등을 한번 매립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그 오토 트렁크 모듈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엘이디 실내, 실내 등하고 연결되어 있는 배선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쓰고 나면 순정에 있었던 그 실내 등이 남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걸 갖다 연결을 시켜서 문을 열리면 이걸 갖다 켤 수 있게끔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순정 배선에 연결을 했거든요. 두 개를. 그랬더니 불이 계속 켜지는 게 아니라 깜빡깜빡해요. 이게 순정 상태의 배선이 그 아무래도 이제 전류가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그 모듈에서 나오는 전원이 아니라 그냥 순정 전원이니까 조금 이게 중간에서 오토 트렁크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선을 좀 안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순정에 있는 이 잭, 요 잭 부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요 잭 부분을 잘라가지고 연장을 좀 해볼 거예요. 어차피 이건 안 쓰니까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으면 또 이제 순정화 시키면 되니까 요걸 잘라서 여기 그 오토 트렁크 모듈로 들어가는 이 배선, 이 배선이랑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쪽까지 끌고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두 개를, 두 개를 구멍을 타공을 하고 이쪽에다가 이 선, 이거를 이제 실내등을 매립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계속 깜빡깜빡 들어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잘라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빨간 선과 검정 선이 없어서 그냥 대체할 수 있는 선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테이핑을 할게요. 이번엔 회색, 이거를 마이너스로 쓸게요. 그 다음에 그래서 연결, 이렇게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선 두 가닥을 이렇게 점프 뛸 준비가 돼 있죠. 이렇게 혹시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 종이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잘랐던 그 배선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이어줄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잘라놨던 순정 배선이 있죠? 여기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할게요. 테이핑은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게 대부분 테이핑을 꼼꼼하게 못해갖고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데 테이핑은 조금 꼼꼼하게 해주셔야 나중에 문제가 없어요. 특히나 이 플러스 쪽은 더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이런 것 때문에 쇼트가 발생해갖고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 여기도 마지막에 다시 소리가 날 수 있을 요건이 있으니까 이렇게 헝겊 테이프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연결이 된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짠! 들어오죠? 빼볼게요. 지금 이게 낮이라 잘 안 보이는데 꺼진 거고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차체에다가 장착할 것이니까 여기 안에다 뽑으면 되고, 이건 따로 여기다가 매립을 할 거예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갈 거고, 이렇게 이게 들어갈 거고, 순정은 여기 박혀 있으니까 같이 연동을 할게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작업을 병행할 거기 때문에 같은 작업이니까 건너뛸게요. 일단은 이쪽 작업만 먼저 하고 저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배선을 이렇게 점프를 띄어서 여기서 하나 이렇게 만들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해서 하나 이쪽으로 다시 하나 땄어요. 이렇게 이렇게 배선 작업을 했고요. 이제는 이 안쪽에 타공을 해서 타공을 해서 그 이 엘이디를 매립을 시킬 거예요. 이거는 제가 타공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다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다를 만들었어요. 이걸 댄 다음에 타공을 해야 쉽게 타공이 되니까 이걸 먼저 대고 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 마킹을 할게요. 마킹은 뭐 많이 안 보여도 되니까 살짝만 마킹을 하도록 하고, 이렇게 이걸로 마킹을 할게요. 이렇게 마킹을 하고, 마킹한 자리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마킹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타공을 합니다. 너무 크게 뚫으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크기는 너무 크지 않게 해서 조금씩 늘려나가시는 게 좋아요. 칼은 사십오 도 칼이 쓰기가 편하니까 이렇게 사십오 도 칼로 타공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타공을 하면 요만큼이 잘라져 나오죠? 자, 이거를 구멍에 맞게 타공을 했고요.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쏙 들어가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공을 할게요. 크기를 이 정도로 맞추시면 되고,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막 자르는 건 아니에요. 마킹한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조금 작네요. 조금 더 늘려볼게요. 너무 많이 늘리시면 헐거울 수가 있으니까 조금씩만 늘려주세요. 이렇게 좀 빡빡하게 들어가야 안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부착을 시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보이시죠? 이렇게 간격은 거의 비슷하게 해놨고요. 이제 배선을 연결을 하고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마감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정해서 조금 더 밝게끔 만든 거예요. 마무리를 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할 건데 배선을 일단 넣어야겠죠? 순정 상태의 배선, 원래 있던 잭을 꽂을게요. 이렇게 꽂고 배선을 연결하고 새로 만들어 놓은 배선 이쪽에다가 연결하고 꽂고 이쪽 배선을 이쪽으로 당겨요. 이건 새로 연결한 배선이니까 다시 꽂고 끌어왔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새로운 쪽으로 원래 있던 배선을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 배선 정리는 끝났어요. 이제 배선을 연결을 하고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볼게요. 자, 이렇게 마감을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정해서 조금 더 밝게끔 만든 거예요. 마무리를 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할 건데 배선을 일단 넣어야겠죠? 순정 상태의 배선, 원래 있던 잭을 꽂을게요. 이렇게 꽂고 배선을 연결하고 새로 만들어 놓은 배선 이쪽에다가 연결하고 꽂고 이쪽 배선을 이쪽으로 당겨요. 이건 새로 연결한 배선이니까 다시 꽂고 끌어왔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새로운 쪽으로 원래 있던 배선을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 배선 정리는 끝났어요. 너무 널브러져 버리면 연결하기 힘드니까 조금 마감을 할게요. 그리고 이 부분이 많이 망가질 거예요. 망가지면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종이 테이프 있죠? 헝겊 테이프로 이렇게 하나씩만 이렇게 감싸주면 훨씬 더 조인이 잘 될 거예요. 자, 이제 고정을 좀 시켜보죠. 올리고요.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저는 양면 테이프를 조금 쓰는 편이거든요. 이건 접착력이 되게 좋은 양면 테이프인데 이건 어차피 뗐다 붙였다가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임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임시 고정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이렇게 고정을 한 번씩 해주세요. 어차피 이걸로는 고정이 안 되지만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선을 늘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 수를 늘려서 좀 더 더 밝은 트렁크가 됐어요. 아까 작업을 해서 중간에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되게 많이 밝죠? 오늘 dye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